이거 하려면 K런처하고 리마스터 필요해요. 만약에 리마스터 없으시면 아오니 게임을 하게 되시니까 <laughs> 무조건 리마스터, K런처 두 개 다 있어야 됩니다. 우리 지금 아오니 무시합니까? 전설의 게임? 히하, 지금 하는 맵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이에요. 여러분 보이십니까? 지알피가 부활을 했어요. 이렇게 대박 신기하지 않아요? 그렇게 못 볼 줄 알았던 지알피가 부활했다고요! 대신 이거 하려면 K런처하고 리마스터 필요해요. 만약에 리마스터 없으시면 아오니 게임을 하게 되시니까 <laughs> 무조건 리마스터, K런처 두 개 다 있어야 됩니다. 우리 지금 아오니 무시합니까? 전설의 게임? 아 진짜 쉽다 쉬워. 가자. 앙 기모티 뭐야. <laughs> 이제 일 스테이지 깼고 여기가 아하 알았어. 아, 이거 잠깐만. 지금 오 들어왔어. 지금 이제 나이스. 앙 기모티 이것도 아니고. 어 잠깐만. 오 씨, 움직이는 게 이상해. 노예라뇨. 진짜 농민봉기 일으켜? 가자 가자. 제가 지금까지 여기를 한 번도 못 넘어봤거든요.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서 이게 하는 거랑 보는 거랑 달라. 하지만 여러분들이라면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근데 서로 뭉쳐가지고 꼬이는 거 개웃기네. 하나, 둘, 하나, 둘, 좋아. 하나, 아이 잠깐만. 하나, 둘, 하나. 오 좋아. 하나, 아이 <laughs> 하나. 이게 끝에서 가다가 오! 역시. <laughs> 아 진짜. 어 근데 저거 뭐야? 아 이거 뭐야? 오 잠깐만. 야 이거 어려워. 잠깐만. 야 이거, 이거 진짜 빡세. 아이씨 벽이 부딪혀.
<laughs> 아, 진짜, 씨. 아, 씨. 아. <laughs> 아, 진짜. 오. 이건 뭐야? 이거 그냥 쭉 가면, 어, 잠깐만. 어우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아이, 진짜 이거 진짜 어려운데? 지금? 아, 지금 아니야. 지금. 아이, 아이씨, 앞에 오는 게 안 보여. 늙었나봐. <laughs> 위에 위로 올라갔을 때, 지금 내려오고, 여기서 두 번째 칸까지. 그리고 아래로 가서, 네 번, 아이씨. 안 돼, 일단 연두색 먼저 없애야 되겠다. 아, 잠깐만, 아이씨, 저 뒤로 오잖아, 참. 아, 씨. 어, 거의 다 왔어. 와! 이거 뭐임? 이거 역대급인데? 이건 좀 너무한데? 씨. 아니, 이거 가능해? 아이씨. 아이씨. 아이, 아이, 아이. 뭐야? 와. 어이씨. 됐어. 어, 잠깐만. 아, 아이씨. 어, 잠깐만. 어? 어, 나 못 봤어. 어떻게 했겠대? 이게 뭐예요? 잠깐만요. 어이씨, 이거 뭐야, 이거? 밑에만 가면 할만하다고요? 어, 엄청 어려운데? 어, 이거, 그 뭐지? 당길 때 아무리 오른쪽을, 아니, 왜, 반대편을 눌러도 버틸 수가 없어요. 어우, 렉. <laughs> 야, 이거 장난 아니다. 이건 진짜 너무 어려운데요? 제발. 영웅이 되자. 아니, 렉 지금 뭐야, 이거 타이밍. 카페베네 광고 생각나네. <laughs> 아이씨.